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원주에서 전해드립니다. 오늘 오전부터 영월을 비롯한 영서 남부 지역에 내리기 시작한 눈과 비가 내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기상청은 내일까지 평창 산지에 오에서 십오 센티미터 사이에 눈이 오거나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평창 산지에 많은 양의 눈이 예보되면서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을 기해 대설주의보가 발효된 가운데 원주, 횡성, 영월에는 오늘 하루 오 밀리미터 내외 비가 오겠습니다. 강원대는 의대 입학 정원을 대폭 늘리는 안을, 연세대는 소폭 늘리는 안을 정부에 각각 제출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연세대는 증원폭에 대해선 비공개 방침이지만 현재 구십삼 명에서 수요조사 때 제출한 삼십여 명보단 다소 적은 이십여 명 증원하는 안을 교육부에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강원대의 경우 의대 입학 정원을 현재 마흔아홉 명에서 백사십 명으로 증원하는 안을 교육부에 제출하자 의과대학 교수들이 대학본부의 신청이 일방적인 결정이라며 삭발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번 총선 원주 갑·을 선거구에 출마한 여야 정당 후보들이 각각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합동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원창묵 전 시장과 송기헌 의원은 소아 전문 응급의료센터, 섬강권역 의료관광벨트, 반도체 클러스터 원주 확장, 산업융합 교육도시, 교육 인프라 확대를 핵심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국민의힘 박정하 의원과 김한섭 전 기재부 차관도 합동 기자회견을 열고 지티엑스-D와 여주 원주 복선전철 종착역을 서원주역에서 원주역까지 연장하겠다고 밝히고 매주 합동 공약을 내놓겠다고 밝혔습니다. 양당 후보들은 하나같이 원주는 사실상 하나의 지역구로 볼 수 있다며 두 명의 후보가 함께 승리해 원주의 발전을 이끌 수 있도록 해달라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추가 생각으로 어, 선거에 임하려고 김완섭 후보가 얘기했던 것.
원주시 선거관리위원회가 지역구에 있는 행정복지센터 직원들에게 식사를 제공한 혐의로 원주시의회 상임위원장 한 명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해당 위원장은 지난 일월 모 행정복지센터 직원들과 저녁 식사를 하고 밥값을 결제했다는 신고가 접수돼 선관위가 불법 기부행위 혐의로 조사를 진행해왔습니다. 식사를 제공받은 공무원들도 함께 선관위 조사를 받은 가운데 원주시는 수사 결과 통보가 나오는 대로 해당 직원들에 대한 징계 절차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공직선거법은 선출직 의원이나 배우자가 선거구민이나 선거구와 연고가 있는 사람에게 기부행위를 할 수 없도록 하고 있고 기부를 받은 자도 함께 처벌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여덟 시 사십 분쯤 횡성 으파리 한 사회복지시설에서 화재가 발생해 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소화기를 이용한 초기 진화가 이루어져 불은 크게 번지지 않았고 사회복지사와 주민 등 십여 명도 무사히 대피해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소방당국은 세탁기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원주경찰서가 어제 불법 체류 중인 우즈베키스탄 국적의 이십 대 남성 세 명을 출입국 관리법 위반 혐의로 검거했습니다. 이들은 최초 신고가 들어온 후 거주지에서 도망쳤다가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쯤 원주시 명륜동의 한 공원에서 체포됐습니다. 이들의 불법 체포 사실은 이들과 함께 지내던 또 다른 불법 체류자가 내부 갈등 끝에 경찰에 이들을 신고하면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조사가 마무리되는 대로 이들을 출입국 사무소로 인계할 예정입니다. 어젯밤 아홉 시 오 분쯤 영동고속도로 강릉 방향 원주 아이씨 부근에서 이십오 톤 화물차가 승합차를 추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승합차 운전자인 육십 대 남성이 다쳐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경찰은 이십오 톤 화물차가 내비게이션 검색을 하다 가속차를 정차한 승합차를 보지 못하면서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치러진 두 경기를 모두 잡으면서 정규리그 우승 매직 넘버를 오까지 줄인 원주 디비가 이번 주 선두 굳히기에 들어갑니다. 오는 칠 일 서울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최하위인 서울 삼성, 구 일 홈에서 부산 케이씨씨를 상대하는 디비는 이번 시즌 두 팀 합쳐 열 경기에서 단 한 일 패만을 내주며 상대 전적에서 압도하고 있습니다. 두 경기를 모두 승리할 경우 십사 일 열리는 이 위 수원 케이티와의 홈 경기에서 이르게 정규리그 우승을 확정지을 가능성도 열립니다. 현재까지 사십오 경기를 치른 원주 디비는 시즌 삼십오 승 십 패를 기록하면서 이 위와 오 점 오 게임 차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